많이 구독해주세요. 좋아요는 필수.
자, 화이팅! 닌니 화이팅 한 번만. 하나, 둘, 셋. 닌니 화이팅!
야, 주인공은 계속 먹고 있고.
간니닌니 다이어리. 구독은 필수.
야심한 밤, 잠도 안 자고 간니닌니 뭔가를 하고 있습니다. 아하, 바풍? 짝쿵TV 겨울방학 특집으로 바풍 선수권 대회를 하는데요. 닌니가 아 글쎄 선수로 출전하지 않겠어요? 바풍! 어우 좋아요 좋아. 근데 닌니야, 선수권 대회니만큼 사이즈가 좀 커야 돼. 파이팅! 아자자. 아휴, 마음처럼 잘 안 되죠. 벌써 지친 닌니. 닌니야, 실전에서 잘하면 돼. 아자자. 우리 딸 파이팅! 자, 다음날 두둥. 카메라가 정말 많죠. 바풍 선수권 대회가 열리는 현장입니다. 프리테스터 언니랑 만나서 엄청 재미나게 놀고 있는 닌니. 아유, 떨려 떨려. 제1회 짝꿍TV배 바풍 선수권 대회. 저 대진표 가장 위에 올라갈 선수는 누구? 설마 닌니? 정말 그랬으면 좋겠네. <laughs> 인터뷰도 틈틈이 이렇게 하고요. 물론 우리 닌니는 놀 생각이 더 많아요. 파이팅! 바풍 선수권 대회 MC를 맡은 3인방이죠. 간니, 채윤님, 마이리님, 다들 멋지다 멋져. 지금 함께 모여서 멘트 합을 맞춰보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촬영이 곧 시작되는데요. 호흡을 맞추기 위해 맹 연습 중이죠. 간니도 파이팅! 오늘의 선수는 어마무시합니다. 유명 키즈 크리에이터들이 한 곳에 모여요. 자, 본격적으로 촬영이 시작됐습니다. 카메라 움직임 보세요. 와우! MC의 선수 소개 멘트와 함께 오늘 바풍 선수권 대회에 참가하는 키즈크리에이터 선수단이 등장합니다. 닌니가 맨 앞이에요. 아우 떨려. 프리테스터, 노래하는 하람, 아롱다롱, 별난박TV, 루루채채, 모야모야 패밀리 등 친한 크리에이터분들이 총출동했습니다. 이 중에서 과연 최종 승자는 누가 될런지! 캬! 10분 동안 각자 집에서 가져온 비밀병기를 넣어서 슬라임을 질감 좋게 만들고 연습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닌니의 비밀병기는 바로바로 뭘까요? <laughs> 비밀! 전날 집에서 바풍 연습을 할 때 언니가 살짝 알려준 비밀 병기인데요. 바풍이 잘 된다고 조언해서 현장에서 살짝 넣어봤습니다. 과연 바풍이 잘 될 수 있을까요? 여러분도 학교에서 이런 선수권 대회 있으면 너무 재밌을 것 같죠? 체육대회 때 바풍 선수권 대회가 진짜 있다면 엄청 재미날 것 같아요. 상상만으로도 좋네요. <laughs> 아이고, 드디어 닌니의 이름이 불려지고 과연 닌니와 대결할 선수는 과연 과연 누구일까요? 바로바로 에스더 언니예요.
하필 친한 에스더 언니랑 첫 대결을 엉엉 유유. 힘없는 파이팅! 이 녀석! 그래도 이왕 대결하는 거 자신감 있게 해요. 어서. 아이쿠, 부끄러워하는 건지 자신 없어 저러는 건지 알다가도 모를 닌니의 저 표정과 포즈.
두 번째 시도.
경기 결과는 짝꿍TV에서 확인해주세요. 꼭이요. 분명 무슨 일이 있었다는 전소리 전소리 전소리. 대반전의 결과. 아, 기대된다 기대돼. 자, 닌니 수고했어요. 자, 지금 채윤 언니가 막 경기를 치른 닌니와 에스더님을 격려해주고 있습니다. 어휴, 정말 닌니와 에스더 선수 정말 최고의 경기를 해줬어요. 그 다음으로 선수들 경기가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대박이죠? 이 경기는 과연 어떤 경기일까요? 단체전? 역시 짝꿍TV에서 확인해주시는 선수! 대반전 결과가 나온다는 전소리 전소리 전소리. 놓치면 후회할 수 있다는 느낌적인 느낌! 다들 어쩜 저리 잘하는지 원! 이 바풍 도사님들! 이날 바풍 선수권 대회를 하면서 처음 만난 크리에이터분들과도 많이 친해졌어요. 자, 닌니! 보니까 말이죠. 뭔가 계속 뽑기도 하고 경기도 하는 것이 뭔가 계속 이긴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지 않나요? <laughs> 궁금하면 500원! 아니, 아니죠. 짝꿍TV를 확인했어요. 오, 이번엔 안대까지! 바풍대회 경기 수준이 정말 높습니다. 그리고 일반적인 바풍 사이즈만이 아니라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바풍을 만들었는데요. 참 기발합니다, 기발해. 과연 눈 가리고 한 바풍 대결의 승자는 과연 누구? 아우, 궁금하다, 궁금해. 경기 잘 마치고 사이좋게 악수하는 두 선수. 아직 짝꿍TV에서 방송 전이라 경기 결과를 말씀드리지는 못하는데요. 이 경기를 하면서 닌니가 정말 엄청 열심히 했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닌니의 대활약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꼭 짝꿍TV의 바풍 선수권 대회 영상 꼭 보셔야 돼요. 꼭이요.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
우리 닌니, 아이쿠 잘했어요. I love you 하트 뿅뿅.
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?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